안녕하세요. 설계하는 목수입니다. 이어지는 영상은 그 지하실 손잡이, 그러니까 난간 손잡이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화면을 보시면요, 우리가 만들려는 부분이 여기 지하실인데 여기 높이가 900인데 10cm 올려가지고 이렇게 쭉 올라가는 손잡이를 만들려고 그럽니다. 요 끝까지 올라가고 이게 그 철근 콘크리트 안으로 이제 매립이 되기도 하고요. 이쪽으로 약간 10cm 나와서 밑으로 600 정도 내리면은 여기 한 200, 300 정도 여유가 있을 것 같아요. 예, 그 정도 만들려고 그러거든요. 난간이기 때문에 요 작업 자체는 여기서 이렇게 가져오면 돼요. 여기다 만들 겁니다. 요게 두 거리가 이제 여기 캐드 파일이라 가지고 한번 재볼게요. 이렇게 치수 부분에 뭐 거리를 재는 방법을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여기에 지름이 이제 5cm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빌딩 부분에 여기 난간 있죠, 난간. 난간 가지고 하려고 난간에 한번 속성 들어가 보면은 기본이 handrail인데 이렇게 높이가 이제 1000이죠. 이렇게 올라가는 거고 서클이 이제 5cm가 됐네요. 50 나와 있고요. 수직 변화라는 거는 이제 밑에서 위로 올라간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지점에서 그 기본 0에서 100으로 올라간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여기 다시 한번 이걸 재보면은 치수 기능에 요거 3D 기능이 있는데 이렇게 여기 활성화된 상태에서 진행을 해야 됩니다. 이렇게 딱 클릭하면 계단이 아니고 벽체의 부분이기 때문에 여기 900이 나왔죠. 여기입니다. 여기서 이제 실제로 만들어지는 것은 100, 1000에 위치해서 만들어진다. 그리고 이제 빌딩 들어가셔가지고 난간을 생성합니다. 이렇게 꼭 여기 아니더라도 상관없습니다. 이쪽에서 중심 시작해서 이쪽 중간까지 만들었어요. 그럼 이제 여기에 만들어진 거죠. 요게 이 높이를 매듭 올리기 가지고 이렇게 할 수가 있는데 이렇게 하면 이제 수는 엉터리죠. 대충 올리는 거니까 undo하고 정확하게 여기에 치수 요 평행이 맞춰가지고 간격을 10cm를 기준으로 만들어지는 이 난간을 만들어야 돼요. 단면을 잘라가지고 올리면 되거든요. 방법은 문서 부분의 단면에 100, 기본으로 하게 되면 이제 속도를 빨리 하기 위해서 이제 DirectX 모드로 하게 되는데 이러면 속도 빠르거든요. 근데 정확하게 하기에는 곤란해요. 그래서 가급적 정확한 작업을 위해서는 벡터 모드로 진행을 하시는 게 좋고요.
여기서 중간에서 꼭 여기 아니라 상관없습니다. 밑에서 위로 올리면은 요거 나왔죠. 요거 바로 올려야 되는데 바로 올리지 못하고요. 요게 보조선을 만들어서 올리려고 합니다. 벡터선에서 보시면은 여기에 선을 만들면 돼요. 이렇게 선을 만들려고 그러는데 중 가운데 좀 작기가 찍긴 찍었네. 예, 두 개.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고요. 이렇게 스냅이 먹혀 있기 때문에 바로 하는 경우도 있고, 여기 반분할점을 이용하는 방법도 있거든요. 요거 그럼 자동으로 가운데 찍혔고, 여기에 평행인 선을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요거 함께 평행, 요거 자주 사용합니다. 요거를 딱 찍으면은 이렇게 쭉 나가죠. 널찍하게 한번 해주고요. 됐습니다. 그럼 요거를 요거 선으로 옮기면 되겠죠. 그래서 클릭하면은 매듭 올리기 이렇게 해가지고 잘못 올라간 것 같은데 이게 좀 예, 됐습니다. 이렇게 됐고요. 요거를 이제 3D 창에서 이제 뭐 선택을 하신 다음에 요거를 이제 일종의 프로파일을 평면도로 이동할 수가 있거든요. 우클릭 하시게 되면은 난간동자 레이어 편집이라는 게 있습니다. 클릭하게 되면은 자동으로 이제 평면도 쪽에서 활성화돼요. 이렇게 여유분 놓고 이거 이제 이렇게 밑에서 위로 가는데 방향을 바꾸려면은 요거 누르면 반대가 돼버려요. 근데 지금은 뭐 이쪽에서 보는 방향 그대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굳이 요걸 누를 필요가 없고요. 여기서 요거를 이제 밑으로 이제 10cm, 60cm 바꿀 겁니다. 그래서 열린 난간 추가 이렇게 해가지고 어딜 추가하냐면 여기 가운데 있죠? 클릭하고 요것도 마찬가지로 요거 이제 바로 이렇게 여기 수평으로 쭉 나가야 찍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함께 평행 기능을 자주 사용합니다. 이렇게 놓고 이쪽으로 100 정도 놓고 밑으로 600 넣으면은 끝났죠. 마우스 클릭하시면은 끝난 거예요. 끝 누르면은 끝 누르죠. 네, 그러면서 끝났죠. 3D 창에서 보시면 우리가 원하는 대로 이제 만들어졌습니다. 이렇게. 예. 예. 2D 창에서는 뭐 별 차이는 없습니다. 이렇게. 예, 이렇게 요충 나온 거기 때문에 3D 창은 이제 우리가 원하는 대로 됐고, 여기 필요 없는 거 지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선택해서 치수 이렇게 잘라놓고, 재질 바꾸시려면요, 수정 들어가셔가지고 뭐 강철 이렇게 바꾸시면 되겠죠. 예. 그럼 요것도 handrail이 아마 밑에 거예요. 밑에 거. 요것도 강철. 예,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이렇게. 예, 이런 식으로, 예, 재질까지 다 바꿨습니다. 이렇게. 예, 지금까지 지하실 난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고요. 요 영상 역시 설계하는 목수 부분에 홈페이지에 이게 저희 만들어 놓은 거고, 여기는 없는데 아직까지 저희가 지금 바로 영상 만든 다음에 업데이트 할 겁니다. 컨설팅 부분에 이 부분에다가 저희가 뭐 관련 자료와 뭐 시작 파일과 피니시 파일 그리고 유튜브 영상까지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